기준선을 잡을 때 어, 버티컬로 기준선을 잡는데 여기에서 이제 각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각도가 중요하냐면 얘가 버티컬을 하는데 각이 이렇게 세져요. 이렇게 세요. 버티컬을 들어가는데 ear to ear라는 기준점에서 기준선을 잡을 때 각이 버티컬이 이렇게 세면 옆에 사이드가 가볍겠어요? 무겁겠어요? 너무 가벼우면 남성스럽다? 여성스럽다? 남성스럽다. 그쵸? 그럼 이 각을 제가 조금 완만하게 제가 이렇게 잡았어요. 볼륨이 살겠어요? 죽겠어요? 볼륨이 살겠죠. 그럼 가볍다? 무겁다? 무겁다. 그럼 여성스럽다? 남성스럽다? 여성스럽다. 우리가 이렇게 풀어버리는 거예요. 옆에 사이드가 가볍게 커트를 하면 남자들은 커트할 때는요, 거기 각을 이 정도 세게 잡아요. 그래서 귀를 잘라요. 귀를 다 파요. 하지만 여성들은요, 귀가 반만 파야 되는 게 좋은 거예요. 그쵸? 그러면 여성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뭐 하면 돼요? 제가 각을 약간 뉘어서 이렇게 커트를 진행하시면 돼요. 뉘어서 커트를 진행해서 뭐예요? 버티컬로 한 번에 기준선을 잡아요. 이렇게. 그래서 기준선을 딱 잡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가벼워요, 안 가벼워요? 가볍죠? 나중에 얘가 뭐 한다? 뻗친다. 지금 얘가 귀, 이 가발은, 마네킹은 귀가 작기 때문에 별로 뻗치지 않는데요. 사람 머리를 자르면 얘가 엄청나게 뻗쳐요. 말도 못하게 뻗쳐요. 사람 머리 커트를 해놓으면. 자, 이 상태에서 기준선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가요? 뒤로. Ear to ear라는 기준점을 해서 얘를 다 어디로 보내요? 뒤로 한 번에. 아까 각도 찾으세요. 아까 각도 찾아서 한 번에 커팅. 그러면 앞에 머리가 길어지겠어요? 짧아지겠어요? 길어지겠죠. 커팅. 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한 번에 라인이 한 번에 잡히는 거예요. 되게 쉽죠? 그래서 강사들이 이렇게 빨리 요거만 가르치나 봐요. 가장 강사들이 숏커트 할 때 제일 많이 가르치는 패턴이에요. 이 컷, 이 패턴이. 근데 이 패턴이 제일 쉬운데 쉽고 가볍게 커트를 하는데요. 이게 뻗치는지 안으로 들어가는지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안 해요.
지금까지 강사 중에서 그거 설명한 사람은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음. 자, 여기까지 잘랐어요. 그래서 기준선 잡았죠? 자, 기준선 잡은 상태에서 여기에서 지금 다시 내, 내가 뭐 하면 돼요? 핀셋을 꽂았어요? 안 꽂았어요? 핀셋을 안 꽂았죠? 그럼 여기 기준선을 내가 지금 다시 낮은 각도에서 기준선을 다시 선정을 해서 뭐예요? elevation으로 살짝만 라인을 잡아주세요. Elevation으로. 자, 요거 잡으면 뻗친다, 안 뻗친다? 이제 안 뻗치는 거예요. 자, 요 기준선만 잡으면 이제 머리가 안 뻗쳐요. 요거 지금 요 작업 한 번만 해도 해놔도. 그래서 기준선을 잡아서 커팅, 커팅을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사이드 이제 기준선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잡았죠? 요걸 가지고 이제 제일 낮은 각도, 엄청 제일 낮은 각도, 무조건 손에 무조건 다 두피 다 붙이세요. 손에 딱 붙여, 붙여서 이제 뭐 하면 돼요? 자, elevation, elevation 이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쭉쭉쭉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요? Ear to ear 라인 층 낸 데까지 올라가시면 돼요. Ear to ear 라인 층 낸 데까지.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어, 벌써 층 내면서 가벼워졌네? 그쵸? 하, 그런데 지금 층을 냈을 때 하나만 잡았죠? 여기서 잡을 때 어떻게 잡으세요? 하나, 둘, 셋, 넷. 요 방법 쓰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왜요? 두상이 둥글잖아요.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요 손동작의 작업에 몸의 이동, 다리 이동을 꼭 필히 들어가야 된다. 자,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뭐예요? 제일 낮은 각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올라갈 수 있을 때까지 올라가세요. 다시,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 층은 어디까지 층을 내는 게 가장 이상적일까? 옥시피탈이 경계선이 설 때까지. 떨어지는 선이. 미리 예측하고 감각적으로 자르셔야 돼요, 얘는. 아셨나요? 자, 이렇게 커트했어요. 다시 한번 또 크로스 체크, 혹시 모르니까.
자, 지금 이렇게 되니까 커트가 빨라요, 안 빨라요? 엄청 빠르죠? 얘 커트 끝났어요. 얘 커트 끝. 그리고 나서 사이드. 자, 가벼워요, 안 가벼워요? 아주 많이 가벼워요. 상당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이런 커트는 어떤 사람한테 좋다? 얼굴이 큰데, 얼굴이 큰데 쇼커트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얼굴이 큰데 쇼커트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자, 다시 반대쪽. 똑같은 각도 차, 머릿속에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머릿속에 기억하셔서 손과 머릿속에 기억하셔서 반대쪽에 있던 각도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대칭 나와요. 자, ear to ear line 똑같이 ear to ear line 기준선 잡아서 손가락 최대한 넣어서 각도 살려서 진행합니다. 한 번에 안 되면 두 번에 나눠서 하세요. 한 번에 자르면 손가락 잘라 먹어요. 자, ear to ear line 기준선 잡았습니다. 기준 잡았죠? 그래서 다시 한번 집중 전환 레이어링을 해서 고정 디자인, ear to ear line 고정 디자인, ear to ear line 고정 디자인에서 각도 잡아서 다시 들어갑니다. 한 번에. 자, 쭉 내렸더니 우와, 한 번에 라인 딱 나왔어요. 그쵸? 자, 여러 번 나누면 어떻게 돼요? 여러 번 나눠서 사이드 베이스로 나누면 얘가 짧아지겠죠. 지금 한 번에 잘랐기 때문에 얘가 길어져요, 짧아져요? 상당히 길어지겠죠. 상당히 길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사이드 베이스로 자르면 어떻게 돼요? 얘가 상당히 짧아지게 돼요. 그 대신에 한 번에 잘라기 때문에 직선. 사이드 베이스로 자르면 뭐예요? 곡선. 그쵸? 자, 다시 기준선 잡아서 얘 기준선 잡아서 양쪽 얘 어디까지 잘라졌는지 엘레, 여기서 기준선 잡아서요. 요거에 맞춰서 다시 elevation elevation 올라갑니다. 일 밀리미터씩 커트를 하시면 딱 맞을 거예요. 일 밀리미터씩만 커트를 하셔도 머리가 뻗치는 거 많이 방지. 일 밀리미터씩 커트해서 한 다섯 번 정도만 도전하세요. 자, 다시 대각 파팅. 자, 하나, 여기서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라운드, 라운드 만들어주세요. 오늘 저기 그 뭐지? 사진으로 보는 구조학에서 지금 오늘 이 커트 나왔어요. 오늘 이 커트에 대한 구조학이 나왔어요. 자, 똑같은 지금 이 작업 뭐예요? Convex 아니에요? 여기서도 convex, 여기서도 convex 아니에요? 여기서도 convex죠? Convex와 convex가 만났는데 얘는 concave가 나와요. 그쵸? 음. Convex, convex, convex인데 얘는 concave가 나와요. 근데 가벼운 convex. 그쵸?
다시 제일 낮은 각도 두피에 딱 붙이세요. 두피에 딱 붙여서 낮은 각도에서 여기 기준선 있네. 요 기준선 있죠? 요 기준선에 맞춰서 커팅. 자, 그리고 나서 뭐예요? Elevation 올라가야죠. 어디, 언제까지? 사이드 층 난 데까지 올라가야죠. 다시 사이드 갑니다. 다시 갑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가이드선 다 잡았어요. 너무 예쁘죠? 백까지 한 번에, 한 번에 다 잡는 커트 디자인, 커트 방법이에요. 지금 이렇게. 자, 그 대신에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백을 내가 여기 적절하게 컨트롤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제 컨트롤하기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 자체를 이제 양쪽에 이제 커트를 진행해서 가볍게 커트를 했으니까 이제 백을 이제 커트를 해야 되겠죠. 그쵸? 양쪽에 먼저 다 했으니까 이제 백을 커트를 해야 되겠죠. 백은 어떻게 돼요? 똑같이 elevation 올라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버티컬을 진행하셔도 돼요. 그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만들어 하셔요. 기존에 우리가 배웠던 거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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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워서 했던 방식대로 버티컬로 가셔도 되고 elevation 올라가셔도 되고, 그 대신에 크로스 체크는 꼭 하셔서 상하 라운드, 좌우 라운드, 대각 라운드, 좌우 대각 라운드 꼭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모든 걸 다 뭐로 만들어요? 라운드로 꼭 만들어 주셔야 돼요. 라운드 꼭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는 커트는 남성, 남성 커트 할 때 상당히 많이 사용합니다. 이렇게 할 때, 이런 커트는. 남자 커트 할 때 이렇게 커트를 해놓으면, 어, 머리 숱을 안 치고도 라운드가 나와서 남자들은 거의 동네에서 머리 자르는 사람이 육십 퍼센트 이상은 제품을 잘 안 바르고 다니는 사람들이 거의 많아요. 육십 퍼센트 이상은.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옆에 사이드와 백을 커트가 끝났어요. 아, 스피드가 어때요? 빨라요, 안 빨라요? 어, 상당히 빨라요. 자, 그리고 나서 정중선을 딱 나눕니다. 정중선을 딱 나눠서 자, one point, one point, back에 one point 기준선 잡아서 one point 기준선 잡아서 아까 잘, 잘랐던 머리 어떻게 잘라요? Square, square, 말발굽존 코너 정리, 말발굽존 코너 정리. 뒤통수가 살아있는 사람이면 어때요? 이렇게 짧게 잘라도 되지만 뒤통수가 죽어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일부러 인위적으로 길게 자르셔야 돼요. 그거 생각하시면서 얘는 뒤통수가 죽어있다 살아있다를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다 없다? 처음부터 잘 못한다. 그죠? 왜냐면 사이드가 벌써 미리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양쪽에 있는 가운데 있는 머리 컨트롤 못하기 때문에 내가 임의적으로 찾아서 만들어 줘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짧은 머리 핀셋 꽂을 수 있어요 없어요? 핀셋 못 꽂습니다. 자, one point. 자, square. 다시 one point square. 어디 따라가면 돼요? Underzone 커트했던 거, 어, midzone까지 커트했던 거 이제 따라가시면 돼요. 자, 사이드 다중 포인트. 아까 볼륨 줬어요, 안 줬어요? 길이 볼륨 줬죠? 사이드 square. 사이드 꼭 square로 가세요. 아셨죠? 자, 옆에, 옆에 너무 square를 안 주면 얼굴이 더 커 보일 수 있어요. 지금 옆에 middle에서 그라데이션을 굉장히 강하게 줬기 때문에 square를 안 주면 굉장히 옆에서 뚱뚱해질 수 있어요. 그럼 얼굴이 더 커 보입니다. 그래서 사이드는 square로 진행해 주세요. 자, 얘는 전대각이죠? 전대각이니까 전대각에 맞는 square. 자, 이렇게 하니까 물결의 느낌이 나와요, 안 나와요? 물결의 느낌이 나오, 발생이 됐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반대쪽 하셔야죠. 반대쪽 one point square, 말발굽존 코너 정리. 다시 one point, one point square, 말발굽존 코너 정리. 자, 옆에 다중 포인트, 다중 포인트, 길이 그라데이션 강하게 줬었죠. 그라데이션 강하게 줬던 거, 어, square로.
진행하고 전대각 리버즈로 가야 되겠죠. 전대각이니까 리버즈로 갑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젊은 사람들도 얼굴 큰데 쇼커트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그쵸? 위에 머리 자른다, 안 자른다? 여기서 젊은 사람들은 여기서 멈춘다. 젊은 사람들은 쇼커트 하는 여기서 멈춘다. 그러면 사십 대, 삼십 대 이상의, 나 사십 대 이상 되는 사람들은 이제 여기서 이제 작업이 들어가야 돼요. 여기서 들어가서 자, 어떻게 해요? 자, 기준선을 잡는 거는요, top을 기준점으로 해서 옆으로 빗질을 해놓으세요. 그래서 옆으로 빗질을 했는데 빗질을 함과 동시에 머리가 뒤로 빠지는 머리가 있고 앞으로 빠지는 머리가 있어요. 빗질을 해보면 이제 지금 제가 답을 못 주는데 여러분들이 빗질 해보면 이제 그게 보여요. 빗질을 딱 해보세요. 그럼 뒤로 가는 머리가 있고 앞, 옆으로 가는 머리가 있어요. 옆으로 가는 머리만 자르면 돼요. 뒤로 가는 머리를 같이 자르잖아요. 그럼 얘는 이 뒤로 가는 머리를 자르면 얘가 나중에 커트 자국이 생겨요. 볼륨이 죽어요. 그래서 얘는 내버려 두고요. 옆으로 딱 보내서 뒤로 가는 머리는 그냥 내버려 두고 옆으로 가는 머리만, 옆으로 가는 머리만 자, 다중 포인트, 다중 포인트로 해서 각도를 쭉 두세요. 쭉 두니까 어때요? 지금 현재 삼각형이 생, 보여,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생겼죠? 요 길이를 잘라주시면 돼요. 자, 근데 이 길이를, 길이를 어떻게 정하느냐? 몰라요. 이건 감이에요, 여러분들. 얘는 기준선을 제가 못 줘요. 답을 줄 수가 없어요. 이거, 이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잘라봐야 돼요. 이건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사람마다 기준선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답을 못 줍니다. 그 대신에, 그 대신에, 자, 앞에가 머리숱이 없어요. 머리숱이 없다. 그럼 어떻게 가면 돼요? 앞으로. 앞으로 빗질을 해요. 앞으로 빗질. 그럼 그라데이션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그라데이션 발생이 되면서 머리가, 머리숱이 많아 보이겠어요? 적게 보이겠어요? 많아 보이겠죠? 머리숱이 많다. 그럼 어떻게 가면 돼요? 자르고 나서요. 머리숱이 많다. 어디로 가요? 뒤로. 뒤로 가면 머리숱이 많다, 적다? 적어지겠죠. 그쵸? 적어진다는 뜻은 뭐예요? 가볍다. 가볍다. 자, 그리고 나서 얘를 가운데로 딱 다시 나눠요. 다시 나눠서, 다시 나눠서 아까 그 코너를 잘라둔 부분 있죠? 자른 부분 꼭 체크 꼭 해주셔야 돼요. 다시. 또 삼각형 또 나오거든요. 아까는 삼각형이 굉장히 많이 잘랐죠? 두 번째 자를 때는 삼각형을 조금 잘라요. 우리 말발굽 좀 코너 정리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있는 머리를 똑같은 방법대로 똑같이 잘라요. 똑같이 잘라요. 이렇게. 자, 반대쪽 똑같이. 자, 이것만 잘 잘라주면은요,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기본적인 물결의 느낌은 나와요. 기본적인 물결의 느낌.
자, 이렇게 커트를 해놓으면은요, 기본적으로 내가 이렇게 방향성을 어, 어, 어디로 보낼 것이다, 이쪽 보내, 이쪽으로 보낼 것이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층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보, 이렇게 기본적인 물결의 느낌은 나와요. 지금 이렇게 위에 top을 잘랐기 때문에 지금 물결 나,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기본적인 물결의 느낌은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커트를 진행하고, 그리고 나서 혹시 모르니까 뭐 위에 머리, 그 대신에 어, 뒤통수가 죽어있는 사람이 있고 살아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고 했어요. 살아있는 사람들은 얘를 맞추셔도 돼요. 얘를 맞추셔도 되는데, 만약에 뒤통수가 죽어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하다가 내가 아씨 나, 모, 나 모르니까 하다가 이제 습관적으로 잘라 이렇게. 지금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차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얘 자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얘 자르는 그 순간 이 뒤통수는 죽어요. 옆으로 가서 자른 것과, 그래서 얘와 뒤통수가 죽어있는 사람일수록 얘가 길어지고 뒤통수가 죽어있을수록 얘가 짧아져요. 그 대신에 뒤통수가 살아있는 사람들은요, 얘를 동시에 맞추셔도 돼요. 뒤통수가 살아있는 사람은 동시에 맞춰줘도 되는데, 뒤통수가 죽어있는 사람들은 얘와 얘는 길이가 완전 달라야 돼요. disconnection이 나와야 돼요. 왜냐면 우리는 철저하게 뭐만 따져요? 떨어지는 볼륨을 체크를 하면서 커트를 해요. 떨어지는 볼륨을 체크하면서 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얘를 똑같이 동일하게 맞춰서 커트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얘와 얘는 태색이 달라요. 얘는 앞으로 가는 머리, 얘는 뒤로 가는 머리예요. 얘가 앞으로 가지는 않거든요. 아셨나요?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번 커트해보세요.